교통사고가 나면 가장 궁금한 게 뭘까요? 바로 합의금이죠. 요즘은 이걸 챗GPT한테 물어보는 분들이 정말 많아졌어요. 답변도 빠르게 해주고 돈도 별로 안 들고 뭔가 세세하게 답변을 해주거든요. 그런데 최근 저희에게 정말 안타까운 사례가 하나 들어왔습니다. 80세가 넘은 어르신이 교통사고로 사망하셨는데 유가족분들이 합의금은 어떻게 받아야 할지 막막한 마음에 어떻게 받아야 될지 몰라서 챗GPT한테 합의금을 물어보셨던 거예요. 그리고 그 답변을 보고 저희도 깜짝 놀랐습니다. 유가족분이 보내준 내용인데요. 합의금이 총액이 2억 6천에서 3억 1천만 원 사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근거가 되는 항목들이 전부 잘못됐어요. 1번 항목을 보면요, 이건 대인배상원의 사망시 보상 한도를 알려준 거죠. 합의금을 얼마나 받아야 되는지 질문한 건데 굉장히 뜬금없는 답변이거든요. 게다가 이 사건은 책임보험 사고도 아닌데 말이죠. 자, 2번은요, 장례비인데요. 자동차 보험 약관에 정확히 500만 원으로 명시되어 있습니다. 법원 판례도 그렇습니다. 근데 챗GPT는 근거 없이 800에서 1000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알려준 겁니다. 3번은 위자료인데요. 1억에서 1억 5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고 나와 있습니다. 80대 이상 피해자에게 1억 원대 이자료가 인정된 판례는 거의 없습니다. 현실과 완전히 동떨어진 수치예요. 4번 상실수익액인데요. 0원으로 나옵니다. 챗GPT는 고령이니까 0원이라고 말을 한 것 같은데 자동차 보험 약관을 보면요, 76세 이상이어도 최대 1년의 상실수익액을 인정합니다. 사망사고라면 약 2,500만 원 이상이에요. 잘못된 정보죠. 왜 이런 오류가 생길까요? 챗GPT는 자동차 보험 약관, 실제 판례 등 사고 맥락을 정확하게 반영하지 못해요. 그럴듯하게 답변할 뿐인 거죠. 그래서 중요한 합의 금액이 완전히 왜곡될 수 있고요. 그걸 믿은 피해자나 유가족이 손해를 볼 위험도 큰 거죠. 교통사고 합의금은요, 한두 개 정보만 잘못 알아도 정말 큰 손해를 볼 수 있어요. 특히 중상해 사고나 사망사고 사건은 더욱 그렇습니다. 정보가 필요하다면 AI는 참고만 하시고요. 실제 경험이 많은 신뢰할 수 있는 전문가한테 꼭 문의하시기 바랄게요. 여러분의 보상을 지키는데 도움되는 정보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